여러분 반갑습니다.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은 좀 지루하고, 근데 내가 좋아하는 사람은 항상 나를 헷갈리게 한다. 이 말 들었을 때 고개를 안 끄덕거리면 사람 아니죠, 사실. 그런데 말입니다. 어, 여기서 제가 질문 하나 한번 해볼게요. 도대체 왜 그런 걸까요? 어? 왜 그런 그 미친 역학관계가 남녀 관계에 존재하는 걸까요? 나를 진심으로 아껴주는 사람이에요. 먼저 연락을 하고 나를 잘 챙겨주고 나한테 빠져있는 사람이죠. 이런 사람에게 우리는 감동은 합니다. 근데 끌리지는 않아요. 왜 그렇죠? 욕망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약간 뭔가 부족한 혹은 없는 그 대상을 향해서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심리학적으로 이것을 결핍 흥분 모델이라고 해요. 내가 갖지 못한 것이 욕망을 살립니다. 그래서 정말 나를 좋아하는 사람은 이미 내 편이니까 욕망의 불씨가 그냥 스르륵 사그러지는 것이죠. 대신에 나를 애매하게 대하는 사람과 나는 공성전을 벌이고 있거든요. 흥분을 유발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지수가 해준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해준 오빠는 왜 나한테 이렇게 잘해? 어우, 너무 고마워. 여기다 대고 해준이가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냥 뭐 네가 좋아서. 지수의 속마음은 이렇습니다. 근데 왜 이상하게 음, 설레진 않지? 하, 여러분, 지수가 나쁜 년이라서 그런 게 아니에요. 그냥 인간이라서 그렇습니다. 인간은 당연함에 흥분하지 않습니다. 인간은 불안정함에 중독됩니다. 사람은 자기 자신을 인식할 때 다른 사람의 반응을 참고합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거예요. 불확실한 반응은 내 존재 가치를 과잉 해석하게 만듭니다. 어, 쉽게 말하면 나를 너무 좋아하는 사람은 내 자존감에 도전하질 않아요. 근데 나를 헷갈리게 하는 사람은 어? 쉬, 내가 별론가? 왜 나한테 저지랄이야? 이러면서 나라는 사람을 계속 재검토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감정의 에너지예요. 끊임없는 해석의 게임. 그리고 인간은 이걸 사랑으로 착각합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적 있습니까? 어, 나한테 올인하는 사람을 보면 이유 없이 숨이 막힌다. 날 헷갈리게 만드는 사람에게 집착한 적이 있다. 혹은 누군가를 정리한 순간 그 사람이 더 멋져 보였다. 아니면 사랑을 시작하면 처음보다 열정이 식는다.
이 네 개 중에서 세 개 이상이면 여러분은 감정 중독자입니다. 사랑 중독이 아니라 감정의 기복, 응? 그것이 주는 어떠한 불안감, 불안함, 불안정감, 감정의 롤러코스터, 여기에 중독이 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이해가 안 되나요? 그러면 이 비유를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랑은 구입이 아니라 획득입니다. 이미 내 손 안에 있는 사랑은 편안함은 주지만 쾌감은 안 줍니다. 반면 아직 확보하지 못한 사람은 스트레스는 주지만 쾌락을 던져줍니다. 왜냐? 인간은 기본적으로 사냥꾼의 뇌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사냥은 끝나면 재미없어지고 다음 먹잇감을 찾아야 엔돌핀이 돌기 때문입니다. 로버트 스턴버그의 삼각형 이론에서도 나오죠. 사랑은 친밀감 더하기 열정 더하기 헌신의 조합인데, 이 세 가지가 균형을 이룰 때, 아니 불균형을 이룰 때 더 강한 감정이 유지됩니다. 그러니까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은 이 세 가지를 전부 줘버리기 때문에 할 게 없다고 느끼는 거예요. 반면 나를 헷갈리게 만드는 사람은 열정은 주고 헌신은 안 주고 친밀감은 뭐 줬다 뺏었다 하니까 여기에 그냥 뭐 중독되는 겁니다. 이건 단순한 연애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한국 사회 구조와 맞닿아 있죠. 모두가 경쟁에 지쳐 있습니다. 사랑마저도 승자 독식 게임처럼 되어버렸고, 한 번의 사랑 실패, 마치 내 인생의 실패처럼 느껴지게 만드는 세상입니다. 이런 세상에서 나를 진짜 좋아하는 사람을 거절하는 거, 내가 더 잘할 수 있을 거야 라는 환상 때문입니다. 근데 이게 진짜 헬조선형 연애 신자유주의입니다. 나를 정말로 좋아해주는 사람에게 한번 제대로 빠져보길 원하십니까? 음, 제가 세 가지 팁을 드릴게요. 오케이? 첫 번째, 나를 진심으로 좋아해주는 사람과 세 번 이상 깊은 대화를 한번 나눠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외모, 조건, 뭐 취향 싹 다 제외하고 그 사람이 주는 안정감에 한번 집중해 보시길 바래요. 마지막으로 자문하시길 바랍니다. 이 사람이 내 삶을, 이 사람이 내 삶을 무너뜨릴 확률, 그리고 지켜줄 확률, 여기에서 어느 것이 더 높은지. 근데 아시겠지만 불안하게 하는 사람보다는요, 진심으로 다가오는 사람이 내 삶을 훨씬 안정시켜줍니다. 그 안정이 처음에는 심심함으로 다가, 다가오거나 느껴지겠지만 그게 나중엔 신뢰로 바뀌죠. 심장이 뛴다고 그게 사랑인 줄 알았지만 알고 보니 그건 그냥 내 자존감의 경고음이었을 뿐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보다 나를 진짜 좋아하는 사랑을 무시하는 건 내 삶의 실수를 반복하는 가장 쉬운 뭐 지름길 중에 하나예요. 쾌감은 나를 흥분시킵니다. 하지만 진심은 나를 살아있게 만들어요. 진짜 사랑은 내가 설레는 사람에게서 오는 게 아니라 내 삶이, 내 인생이 편해지는 사람에게서 온다는 것입니다. 끌림은 불안정한 감정이고 진심은 느리게 작동하지만 가장 단단한 기반이 됩니다. 그러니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에게 지루함을 느낀다. 여러분이 아직 감정과 자존감을 혼동하고 있는 걸지도 모릅니다. 사랑은 쿵쾅거림보다 쉼표입니다. 아시겠죠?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